안녕하세요. 엠티엔 이슈체크 나은수 기자입니다. 민희진 어도어 대표가 하이브를 상대로 제기한 해임안 의결권 행사 금지 가처분 신청을 법원이 받아들였습니다. 어, 삼십일 일 오늘 어, 열리는 임시주총에서 하이브가 민 대표 해임 안건에 찬성 의결권을 행사하지 못하도록 법원이 제안한 건데요. 이로써 민 대표는 주주간 계약서상 보장돼 있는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까지 대표이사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번 가처분은 단순히 민 대표가 해임되느냐 안 되느냐를 넘어서는 좀 의미들이 좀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상법, 그리고 그 안에서 주주끼리 맺은 주주간 계약 중에서 어느 것을 우선시할 거냐라는 게 이번 어, 핵심 쟁점이었는데요. 그동안 판례는 주로 이제 주주로서 의결권 행사를 보장하는 어, 상법을 더 우선시하는 경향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재판에서는 주주간 계약서에 명시돼 있는 조항들이 명확하기 때문에 어, 상법보다 주주간 계약이 우선될 필요가 있다라고 이렇게 재판부가 판단을 했고요. 또 이번 민 대표의 행위들이 어, 하이브에 대한 어, 배신이 될 수는 있지만 어도어의 배임은 아니다라고 재판부에서 판단을 하는데요. 결국에는 민 대표는 하이브의 대표가 아닌 어도어의 대표이기 때문에 대주주 하이브에게 다소 좀 피해가 갈 수 있는 행위나 방안을 모색했더라도 그게 결과적으로 어도어의 가치를 지키는 일이라면 어, 어도어의 배임이 되진 않는다라는 식의 판단을 하면서 자회사의 대표이사의 배임의 범위가 어디까지 볼 건가에 대해서도 좀 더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이번 가처분에서 나왔습니다. 어, 엠티엔 이슈체크 팀에서는 이번에 가처분에 대한 이제 법원의 결정문을 확보했습니다. 물론 보도가 많이 나온 상황이긴 하지만 저희는 이 결정문을 토대로 재판부가 어떤 근거로 민 대표의 손을 들어줬는지 더 깊고 그리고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판부의 이번 결정을 한 줄로 요약하면 민 대표의 사임 사유가 있다면 그 근거를 하이브가 제시해야 되는데 그 근거가 빈약했다라는 겁니다. 결정문에는 배임 입증 책임은 하이브에 있는데 하이브의 주장, 자료만으로는 민 대표에게 해임 사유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라는 내용이 명시돼 있는데요. 물론 대주주가 이사를 해임하는 건 당연한 권리이긴 합니다. 주주로서 이사를 언제든지 해임할 수 있다라는 내용은 상법 삼백팔십오 조에도 명시돼 있고요. 그래서 지난 이십일 일에 업로드됐던 하이브 사태 관련 컨텐츠에서 많은 분들이 어, 상법에서 이사 해임을 요구하는 건 어, 당연한 주주로서 권리이니 어, 보장하고 있으니 이 권리를 제한하긴 힘들 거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민 대표가 해임될 거다라는 식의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재판부는 이사를 언제든지 해임할 수 있는 어, 주주의 권리, 이 상법보다 하이브와 민 대표가 맺었던 주주간 계약이 우선시 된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채권자는 민희진, 어, 채무자는 하이브를 말합니다. 어, 특히 이 주주간 계약에 있는 이 조 일 항 민희진 대표가 상법상 이사 해임 사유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지 않는 한 설립일로부터 오 년의 기간 동안 어도어의 대표이사 및 사내이사 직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어도어의 주주총회에서 보유주식 의결권을 행사해야 된다라는 이 조항을 두고 팽팽하게 대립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뭐 설명은 전해드리긴 했지만 하이브가 민 대표의 임기를 보장하는 차원에서 계속 의결권을 행사해야 된다라는 게 이 주주간 계약의 명시가 명확히 돼 있다는 거고요. 당연히 민 대표 측은 이 조항이 있으므로 대표이사 임기를 보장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계속 어, 주장을 계속 해왔고요. 하이브 측의 주장은 이 조항은 채권자가 어, 삼 년의 임기를 다 보내고 향후에 대표이사를 연임할 경우 하이브가 동의하는 방향으로 행사하겠다는 조항이지 의결권 자체를 제한하는 조항은 아니다. 그렇게 해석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어, 다소 이 조항을 보수적으로 해석하는 셈인데요. 어, 결과적으로 재판부는 이 조항 때문에 하이브의 어, 민 대표 해임에 대한 의결권이 제한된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정문에는 주주간 계약을 지키는 게 하이브의 의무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하이브는 그 아까 말씀드린 이 조 A항에 따라 채권자, 그러니까 채권자라고 하면 민희진입니다. 민희진에게 해임 사유가 없는 한 사내이사 해임 안건에 찬성하는 내용으로 의결권을 행사하지 못한다. 이게 의무다라고 이렇게 결정문에 명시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의무의 내용이 애매하지 않고 명확하게 명시화돼 있기 때문에 민 대표가 이 의결권, 그러니까 채권자라고 하면은 민희진, 민희진이 이 의결권을 묵도록 강제할 수 있다는 내용도 함께 결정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합하면 상법에서 이사를 해임할 수 있는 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네가, 그러니까 민희진과 하이브가 따로 주주간 계약에서 해임하지 못하는 조항을 담았다면 그만큼 이 조항이 상법보다 우선시 되고 있다고 볼 수 있다. 이 계약이 의결권을 제한하는 구속력이 있다고 봐야 된다 라고 보는 게 재판부의 판단입니다. 그래서 저희 이슈체크에서 이번 이거 재판 결과가 나오기 전에 주주로서 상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주주로서의 의결권이 우선시 되느냐 아니면 이 주주간 계약이 우선시 되느냐에 따라서 누가 이길지 결정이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재판부의 판단은 어, 주주간 계약이 우선시 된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재판부가 배임을 어떻게 볼 것인가도 이번 가처분에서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주주간 계약에는 민 대표의 임기를 보장하는 내용이 있는 동시에 하이브가 사임을 요구할 수 있는 조항들도 포함되어 있거든요. 조항상 근거는 첫 번째, 민 대표가 어도어에 십억 원 이상의 재산상 피해를 입혔을 때, 두 번째, 민 대표가 주주간 계약을 중대하게 위반했을 때, 세 번째, 배임, 횡령을 한 경우, 네 번째, 업무 수행에 중대한 결격 사유가 발생한 경우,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그래서 하이브를 변호하는 김앤장에서는 민 대표가 이 네 가지에 다 해당이 된다. 그래서 사임을 요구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 내용은 아까 말씀드린 이 조 C항, 그러니까 하이브가 어떠한 경우에 민희진 대표에게 사내이사를 사임을 할 수 있다라는 그 조항이 담겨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 번 뭐 이 십억 아까 말씀드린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면 어, 하이브 시총 일조 원 증발, 뉴진스와 독립 시도에 대한 게 이제 일 번에 해당된다는 게 이제 하이브의 주장이고요. 어, 밀어내기, 뉴진스 차별 대우, 뭐 아일릿 표절 제기가 허위 주장이다. 그리고 이게 하이브 및 계열사의 피해가 갔기 때문에 이번에 위반된다라는 내용들이 있고요. 어도어 스타일 디렉팅 팀장의 뭐 횡령, 그리고 이 횡령에 대해서 민 대표가 묵인을 했기 때문에 배임에 해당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또 뭐 무속 경영, 뭐 성인지 감수성 부족에 대한 것도 대표이사로서 중대한 결격 사유가 발생했다라고 이제 하이브 측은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하이브 주장에 대해서 재판부는 모두 이 조항에 해당되거나 배임이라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을 합니다. 다만 결정문에는 민 대표가 어도어에 대한 하이브의 지배력을 약화시키고 독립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한 것은 분명해 보인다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그동안 공개된 카톡 내용들을 봤을 때 민 대표 측에서 이 카톡 내용은 사담이라고 주장을 하지만 재판부는 단순한 사담이라고는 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뭐 투자자를 만났다는 것들을 종합하면 민 대표가 어도어의 독립을 위해 어, 그 방안을 모색한 것은 분명해 보인다라는 게 재판부의 판단입니다. 그래서 결정문에는 민 대표의 행동이 배신적 행위가 될 수는 있을지언정 어도어의 손해를 발생시키는, 즉 배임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라고 이렇게 명시가 돼 있고요. 그래서 어제 보도에서 많이 보셨던 것처럼 배신은 했지만 배임은 안 했다라는 그 기사 제목들이 여기 이 결정문에 명시가 돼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내용들을 좀 더 살펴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도어에 대한 하이브의 지배력을 약화시키고 자신이 어도어를 독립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였던 것은 분명해 보인다라고 하는 내용들도 이렇게 명시가 돼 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모색은 한 거는 맞지만 액션, 그러니까 뭐 배임에 대한 뭐 진짜 구체적인 액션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예비 음모 단계에서는 배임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게 재판부의 판단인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면 아까 민 대표가 뉴진스와 독립하려는 행위가 드러났다. 그 결과 어쨌든 감사 이후에 하이브 시총이 일조 원이 날아갔다라고 하이브 측에서 주장을 하는데요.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하이브 측의 요지는 이번 사태로 어도어와 뉴진스 간의 관계가 영향을 끼쳐서 전속계약 관계가 불안정했다. 관계가 불안정해졌기 때문에 어도어의 재산상의 피해가 십억 원 이상 발생했고 이 피해의 여파로 하이브의 시총이 일조 원이 증발했다라는 이제 주장인 겁니다. 특히 신문에서 하이브 측은 뉴진스 법정 대리인, 어, 즉 부모가 아일릿 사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도록 먼저 유도해서 전속계약을 해지하려고 했다는 식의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민 대표가 뉴진스 부모들을 앞세워서 하이브에 문제 제기를 하고 뉴진스를 데리고 나와서 독립을 하려 했다라는 주장인 거죠. 근데 재판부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우선 부모들이 제출한 탄원서를 재판부가 봤을 텐데 어, 부모들이 쓴 탄원서에 따르면 아일릿 표절 문제에 대해 조치를 취해달라는 요구는 어, 민희진 대표가 먼저 한 게 아니라 부모들이 먼저 요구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추긴 건 아니라는 거죠. 여기에 더해 뉴진스와 어도어가 맺은 전속계약서 상에는 뉴진스 연예 활동에 침해하는 일이 발생했을 때 회사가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게 의무이기 때문에 민 대표가 내부 고발을 한 건 뉴진스를 가치를 지키기 위한 선관 의무를 했다고 재판부는 판단을 합니다. 어, 대표이사로서 뉴진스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할 수 있는 정당한 행위다라고 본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뉴진스와 관계가 불안정해져서 어도어의 회사 가치가 십억 원 이상 어, 손해를 입었다는 하이브의 주장이 조금 빈약하다, 소명이 부족하다라는 게 이 결정문에 명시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고발에 대해서도 민 대표가 어도어의 대표이사로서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지점이라고 재판부는 판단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아일릿이 뉴진스를 베꼈다, 즉 아일릿 표절에 대해서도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물론 표절이다 아니다라고 결정문에서 판단을 하고 있진 않지만 이 문제에 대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일릿 데뷔 전후에 대중들이 유사하다고 인지를 하고 있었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밀어내기, 뭐 뉴진스 차별 대우에 대해서도 그 근거가 전혀 없다고 단정하기 어렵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민 대표가 하이브에게 한 내부 고발은 민 대표가 어도어의 대표이사로서 할 수 있는 행위이고 그 주장 역시 허무맹랑한 거는 아니다라고 이렇게 재판부가 판단을 하는 거죠. 두 번째, 광고 계약 이야기를 좀 해보면요. 저희 이슈체크에서 아주 자세히 다루기도 했는데 어, 아주 짧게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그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광고주는 자사 제품 컨셉에 맞게 헤어와 메이크업, 스타일링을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외주를 줄 수 있는 권리가 광고주에 있다. 이게 일반적인 광고주의 계약의 형태다. 이 소속사하고 맺는 거는 스타일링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는 게 아니라 모델비에 대한 것에만 한정이 된다. 어, 이게 일반적인 광고 계약의 형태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브 측은 광고 계약에 대한 헤어 메이크업에 대한 대가도 어도어의 소속 직원이 했기 때문에 그 대가를 어도어가 수취를 해야 된다. 그런데 이 대가가 이 어도어에 간 게 아니라 소속 스타일링 팀장에게 갔기 때문에 횡령을 한 거고, 민 대표는 이를 묵인했으므로 배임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던 거고요. 민 대표 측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광고권은 다르다. 왜냐하면 일단은 어도어와 광고주가 맺은 계약은 뉴진스를 모델로 제공하는 모델로만 계약을 맺은 거고, 광고주는 별도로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링 직원을 고용할 선택권이 있으므로 문제가 없다.
그리고 어도어는 우선 이 팀장한테 겸직을 허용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맞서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재판부는 저희가 당시 이슈체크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똑같이 판단을 했습니다. 결정문을 보면 광고계약의 구조상 뉴진스의 소속사인 어도어가 지급받게 되는 금원, 그러니까 대가는 뉴진스의 모델료다. 광고 촬영 시의 스타일링 용역비는 광고주가 별도의 외주업체에 지급하는 거다 라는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어도어의 이사회가, 그러니까 민희진 대표뿐만 아니라 어도어의 이사회가 스타일링 외주업체 겸직을 이 팀장한테 허가했기 때문에 광고 촬영 시 발생한 스타일링 용역비를 수령한 것은 어, 민희진의 어도어에 대한 배임으로 볼 수 없다라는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슈체크팀에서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이 광고 계약 구조상 횡령으로 좀 보기 어려운 지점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결정문의 내용처럼 정말로 재판부는 이 횡령에 대해서 횡령과 배임이 아니라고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속경영, 뭐 성인지 감수성 이런 이야기는 짧게 좀 하겠습니다. 하이브 측은 어도어 사명을 정할 때나 뭐 뉴진스 멤버를 정할 때나 무속에 의존했고, 카톡 내용에 뭐 여성 비하하는 내용이 있다, 이게 결격 사유다, 대표이사로서 결격 사유다, 이렇게 재판에서 주장을 했었는데요. 우선 이것과 관련해서는 재판부 결정문에 담기지도 않았습니다. 조금 과하게 말하면 이런 주장이 터무니없다라는 이야기인데요. 특히나 여성 비하 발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떤 맥락에서 나온 이야기인지 저는 알고 있는데 제가 일일이 좀 설명하긴 좀 그렇고, 다만 세종 측에서 어, 서면 자료로 이 대화가 어떤 맥락에서 진행됐던 건지 재판부에 제출을 했고, 재판부가 이 맥락을 보고 판단을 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무속 경영 같은 경우도 법리적으로 따지기엔 다소 애매한 지점들이 좀 있습니다. 실제로 신문에서도 하이브 측에서 무속 경영 이야기를 좀 더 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재판부에 이야기를 했는데, 판사님이 그런 거 지금 여기서 이야기할 필요 없다, 법리적인 것만 이야기를 해라, 이런 식으로 딱 잘라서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당시 재판에서 이 주장은 재판부에서 좀 받아들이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역시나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공개된 카톡은 주로 이천이십일 년에 한 카톡이라서 사실 현재 이 갈등과는 시간적으로 좀 더 먼 시점이기도 합니다. 물론 가처분 결과가 어떻게 됐든 민 대표의 경영의 운신폭은 좁아지는 건 어쩔 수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가처분은 결국에 주주간 계약상을 근거로 민 대표를 해임하지 못하는 거고, 민 대표의 대표이사의 그 임기를 보장하는 거기 때문에 하이브는 대주주로서 어, 사내 이사를 갈아치울 수 있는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전에 열린 주총에서도 하이브는 민 대표 측 사내 이사 두 명을 해임하고 김주영 씨에이치알오, 이재상 씨에스오, 이경준 씨에프오를 하이브 측 삼 인을 어, 사내 이사로 선임을 했습니다. 어도어의 사내 이사로요. 민 대표는 대표이사이긴 하지만 앞으로 하이브 측이 선임한 사내 이사하고도 커뮤니케이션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상황에서 계속 경영을 해나가기 때문에 기사에서 많이 보셨던 것처럼 민 대표와 하이브의 불편한 동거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이번 가처분 소송은 민 대표 측이 승소를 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이 사태가 완전히 봉합됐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이번 가처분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주주간 계약을 근거로 의결권을 제한할 것이냐 말 것이냐 판단을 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이브가 민 대표 배임에 대해서 경찰을 지금 고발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 추가 증거가 확보가 된다면 상황은 역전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단순히 민 대표가 어도어 독립을 위한 방안 모색을 넘어서 외부 투자자하고 투자 계약서를 체결했다는 뭐 이런 증거들이 있으면 이 상황들이 뒤집힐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재판부에서도 해임 사유가 존재하는지는 본안에서의 충실한 증거조사와 면밀한 심리를 거쳐 판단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근데 또 그렇다고 민 대표 입장에서 가처분 승소가 의미가 없는 건 아닙니다. 이건 민 대표 측이 아닌 하이브 측 고위 관계자가 재판 결과 나오기 전에 해줬던 말인데, 그 관계자가 이번 가처분이 하이브가 민 대표를 해임하느냐 못하느냐만 있는 건 아니다. 만약 가처분이 기각된다면, 즉 하이브가 이긴다면 민 대표의 배임 행위가 자연스럽게 인정되는 거다. 재판부가 인정을 하는 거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번 재판은 배임을 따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해임 이상의 의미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민 대표 측이 아니라 하이브 측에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근데 재판부는 이번에 민 대표 손을 들어줬기 때문에 하이브의 이 관계자의 말대로 현재까지 민 대표의 배임은 없다라는 게 되는 거고요. 또 제가 다 말씀을 못 드렸지만 결정문에는 민 대표랑 부 대표 등이 어, 자본시장법을 위반했다고 보기 힘들다라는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공정거래위원회나 금감원이 이 자본시장법 관련해서 조사에 나서고 있는 상황인데 결정문에 어, 자본시장법에 위반됐다고 보기 어렵다고 명시한 만큼 이것 역시 확실한 스모킹건이 없다면 뒤집기는 어려워 보이고요. 어, 저희 이슈체크 팀에서 이 민희진, 하이브 이 사태에 대해서 거의 한 다섯 편, 여섯 편에서 계속 계속 이렇게 다뤘었는데요. 근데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지금까지 이거는 사실상 일 라운드가 끝났다라고 보는 게 조금 더 정확해 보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경찰 조사가 어떻게 끝날 건지, 그리고 이 동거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건지에 따라서 이 하이브 사태는 계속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요. 어, 저희 이슈체크 팀에서도 앞으로 이런 좀 중요한 이슈들이 계속 생기면은 이 관련된 내용들을 계속 꾸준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어, 준비한 내용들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